어, 그래? 어, 제인아, 왜 그래? 엄마 전화하는 거 보고. 어머니, 할아버지 해봐. 아이고, 이뻐. 얼굴 펑퍼짐하게 나왔다. 지금 뭐, 머리띠 왜 이렇게 자기야? 어, 원래 되게 날씬한데. 아유, 해봐. 너 잘하는 거 해봐. 어? 왜 이렇게 힘이 빠져서 <laughs> 탈진한 애 같아. 응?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. 어? 김재인. 아, 아우. 어? 지금 한 시간째 놀다가. 빠빠이. 얼굴 이렇게 만지지 마요.